온대 기후 중 하나인 서한 해양성 기후는 바다의 영향을 많이 받아 연교차가 적으며 주로 서부 유럽 일대와 북아메리카의 북서 해안에서 나타납니다. 이러한 서한 해양성 기후는 이것과 이것의 영향으로 여름에 서늘하고 겨울에 온화하며 연중 강수량이 고르게 나타나는데요. 이처럼 서한 해양성 기후에 영향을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편서풍, 난류. 온대 기후 중 대륙의 영향을 많이 받는 대륙성 기후는 우리나라를 포함하는 유라시아 동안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온대 계절풍 기후라고 불리는 이 기후는 여름에는 고온 다습하고 겨울에는 한랭 건조한 특징이 있는데요. 이러한 대륙성 기후에 영향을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계절풍. 지중해성 기후의 지역에서는 덥고 건조한 여름을 잘 견디기 위해 잎이 작고 단단하며 나무 껍질이 두꺼운 나무를 재배하는 농업이 주로 이루어졌는데요. 주로 올리브와 포도, 오렌지 등이 이에 속합니다. 이 농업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수목농업. 지중해성 기후의 여러 나라에서는 여름철에 맑고 건조한 날씨와 아름다운 자연경관, 고대 그리스 로마 유적과 같은 풍부한 문화유산을 바탕으로 세계적인 관광지로 각광을 받으며 이 산업이 발달하는데요. 이 산업은 무엇일까요? 관광산업. 서한 해양성 기후의 지역들은 겨울철 온화한 날씨로 강이 얼지 않고 연중 일정한 강수량으로 하천 수위 또한 일정해 예로부터 하천이나 강의 물길을 따라 여객이나 화물을 실어 나르는 수상교통이 발달했는데요. 이렇게 내륙에 있는 하천을 통해 물자를 운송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내륙 수운. 미국 서부에 위치한 이곳은 여름보다 겨울에 강수량이 더 많아 여름엔 고온 건조하고 겨울엔 온난 습윤한 지중해성 기후를 나타냅니다. 미국인의 약 10%가 거주하는 이 지역은 텍사스주 다음으로 크며 멕시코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데요. 지중해 연안과 더불어 지중해성 기후의 대표적인 지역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 지역은 어디일까요?
미국 캘리포니아. 남태평양에 있는 섬나라로 오스트레일리아 대륙 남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이 나라는 서늘한 여름과 온화한 겨울이 특징적인 서한 해양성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부 유럽 일대와 북아메리카의 북서 해안과 함께 대표적인 서한 해양성 기후로 손꼽히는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뉴질랜드. 잎이 작고 단단하며 비교적 건조한 기후에 강하기 때문에 지중해성 기후에서 널리 재배되는 식물인 이것은 지중해 지역의 원산지이며 스페인과 이탈리아 등 남부 유럽 국가의 음식 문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일로도 많이 만들며 주로 샐러드나 파스타, 피자 등에 넣어서 먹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올리브. 서한 해양성 기후 지역은 겨울철 강이 얼지 않고 연중 강수량이 일정해 하천 수위가 고르게 나타나 예로부터 내륙 수운이 발달했는데요. 이러한 내륙 수운의 대표적인 강으로 알프스 산지에서 발원하여 스위스, 오스트리아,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등의 여러 나라를 거쳐 흐르며 그 길이가 1320km에 달하는 중부 유럽 최대의 강은 무엇일까요? 라인강. 지중해성 기후의 대표적인 지역인 이곳은 여름에 강한 햇볕을 차단하기 위해 벽을 하얗게 칠하고 그늘을 만들기 위해 골목을 좁게 만든 주거 형태가 특징적입니다. 이와 같은 하얀 골목과 에게해의 눈부신 자연 경관이 더해져 세계적인 관광지로 손꼽히는 그리스의 이 지역은 어디일까요? 산토리니.